오늘 이곳에 오신 여러분에게 드리는 귀한 선물입니다. 십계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참뜻을 발견합시다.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도덕법의 정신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도덕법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도덕적 규범입니다. 십계명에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도덕법은 하나님의 도덕적 속성으로부터 나오며 그 속성의 핵심은 거룩입니다. 도덕법은 하나님의 뜻의 표현입니다. 모든 법의 기본적이고 궁극적인 진리는 영원한 법, 곧 신법, 다시 말해 하나님의 법에서 시작됩니다. 법은 창조주이시며 구원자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섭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법은 창조 세계에 대해 하나님이 가진 주권의 표명입니다. 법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신정법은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것이 구체적으로 성문화된 것입니다. 신정법의 대표적인 것은 십계명입니다. 참고로서 로마서 삼 장을 읽겠습니다. 함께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뇨? 범사에 많으니 첫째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피하겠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으면 어찌 나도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저희가 정죄받는 것이 옳으니라. 그러면 어떠하뇨? 우리는 나으뇨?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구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홀로 유대인의 하나님뿐이시뇨 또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뇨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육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말씀. 제일 계명은 예배 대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이 계명은 예배하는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삼 계명은 예배자의 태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 계명은 예배하는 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사 계명을 공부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식일의 의미를 되새겨 봅니다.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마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육 일 동안은 힘써 모든 일을 하고 칠 일에는 복되고 거룩한 날입니다. 이 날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입니다. 그러니 육 일간은 세상에서 온갖 죄악과 온갖 죄악과 더러운 일을 하고 이 안식일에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 아닙니다. 육 일 동안 빈둥 빈둥거리며 지내다가 안식일에 하나님을 섬기려 오는 것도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라고 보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게으르게 육 일간을 지내면 아니 됩니다. 그리고 육 일 동안 하나님을 잊어버려도 아니 될 것입니다.
안식일은 무슨 날입니까? 한동안 토요일은 반쪽만 놀게 한다고 해서 반공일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일요일은 공일 또는 휴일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일요일이라고 말하기보다 주일이라고 합시다. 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는 말씀을 생각합시다. 안식일은 쉬고 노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찾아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에게 영광 돌려드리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날도적, 날강도. 날도적은 무엇 하는 사람인가요? 날강도는 무엇 하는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날을 도적질하는 자를 말을 해서 날도적, 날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일의 중요성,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하나님께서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날에 안식하였음이더라. 창세기 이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인간에게 새로운 삶을 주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성별된 날입니다. 십계명 이전에도 지키던 날이 이 안식일입니다. 감사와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 이 안식일 중요한 일입니다. 안식일을 제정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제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십일조를 받으시듯이 칠 일 중에 하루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하여 제정하신 것입니다. 십분의 구를 가지게 하시듯이 칠 일 중에 육 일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육 일간은 열심히 일하고 생활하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안식일은 이 안식일은 안식일은 금요일 해지면서 시작되어 토요일 해, 해가 지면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창조 과정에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즉 해가 지는 것으로 하루가 지나고 새날을 맞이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식교 교인들은 금요일 저녁에 예배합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전에 예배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개신교를 향하여 하는 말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한다고 말을 합니다. 안식일도 모르는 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개신교 교인들도 안식일이 주일, 곧 일요일로 알고 있는 자들이 간혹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안식일은 금요일 해가 지면서부터 시작하여 토요일 해질 때까지 임은 분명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날 마지막 작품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먼저 만나게 되는 날은 하나님께서 창조의 사역을 마치시고 복주어 거룩한 날로 삼으신 안식일입니다. 하나님도 안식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최우선이어야 할 것입니다. 안식일에 행한 일들을 한번 열거해 봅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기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오리길을 걷지 말라. 생명이 위급한 환자는 보살핀다. 만일 사람이 우물에 빠지면 물이 말라지기까지 기다린다. 물이 말랐을 때 살았으면 건져줍니다. 손가락에 만일 잘리면 싸매기는 하지만 약은 바르지 못합니다. 이 외에 많은 규약들이 있습니다. 혹시 탈무드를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식일과 연관된 날들을 한번 참고해 봅니다. 안식일, 제칠 일 토요일, 모든 업무를 폐하고 남녀 종들과 가축까지 휴식합니다. 그리고 회당에 모여서 율법을 배우고 성별된 날로 지킵니다. 안식월, 유대 원력으로는 칠월입니다. 양력으로는 시월 중순경입니다. 안식년, 칠 년째 되는 해를 말을 해서 안식년입니다. 땅이 휴식을 얻습니다. 그리고 파종하지 않습니다. 회년, 오십 년째 되는 해를 말합니다. 즉 일곱 번 안식일을 마친 후 맞이하는 다음 해는 기쁨의 해입니다. 오십 년 되는 이 해는 토지뿐만 아니라 모든 대차관계, 부채, 자금의 정서, 토지 저당 등등 모든 것이 다 무효화되는 해입니다. 이때 남녀 종들도 자유함을 얻습니다. 이렇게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허락한 최대의 축복된 날이며 기쁨의 날입니다. 안식일, 안식월, 안식년, 회년 등등이 있지만 인간들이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자기 욕심에 이끌려 자기의 편의하고 이익이 되는 쪽으로 편법된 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안식일은, 지금 주일날 모임의 집회는 안식 후 첫날입니다. 혹시 안식교도들이 말을 하면 안식일을 분명하게 말해 주어야 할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안식 후 첫날 모임을 가지게 된것을 가, 가르쳐 주어야 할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에 안식 후 첫날 모여서 떡을 떼게 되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 절에 보면 매주일 첫날에 집회를 가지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집회, 모임, 예수님의 부활, 이 모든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는 분명히 안식 후 첫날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유대인의 안식일이 주일로 변경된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구속의 신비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방법, 세 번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방법은 소극적인 면에서는 뭐뭐뭐뭐 하지 말라 이었습니다. 적극적인 면에서 한 주간의 삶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제 찬송가 사십육 장 이날은 주님 정하신 날 찬송하면서 말을 맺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날은 주의 정하신 참 기쁜 날일세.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다 찬송하여라. 주 오늘 다시 사시고 사망을 이겼네. 구주를 믿는 성도들 그 복음 전하세. 만왕의 왕이 예수께 호산나 부르세. 이날에 주가 오셔서 다 구원하시리. 큰 권능 가진 구세주 살 길을 주려고 온 세상 만민 가운데 주 함께 하시네. 이날에 모인 성도들 호산나 부르세.
저 하늘 천군 천사도 다 화답하여라. 아멘.